욥바에서 다시스로? 어느 날 이스라엘 욥바라는 지역에 있는 선지자 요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요나야, 니느웨에 사는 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지만 요나는 원수인 니느웨 땅에 복음을 전하기 싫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배를 타서 그 당시에 가장 발달하고 풍요로운 땅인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갔어.
도망치자.
마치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하지 않고 피하는 것처럼. 하지만 하나님은 폭풍을 불게 하셔서 배가 가라앉을 위기에 처했고 사람들은 제비뽑기를 통해 그 원인이 요나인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어. 그리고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져버렸지.
으악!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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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그렇게 바다에 빠진 요나는 커다란 물고기에 잡아먹혀버렸어.
살려주세요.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기도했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3일 후 물고기는 요나를 땅에 뱉어냈어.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하기 싫다고 도망치더라도 항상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셔. 그러니 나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다르더라도 순종하는 우리가 되자. 그림에 숨겨진 이모티콘은 몇 개일까? 정답은 다음 주 커뮤니티에서 확인해줘.